눈이다, 눈.
나,
나 인형인가? 나 인형이다.
모르겠는데.
나 인형이야, 인형.
인체리어도 그림.
뭐, 뭐야. 저 위에 언제 있었어? 여기는 과연 따라해. 와, 진짜. 내 얼굴. 이름 무섭다.
응.
그래, 내가 부활을 누른 것 같던데.
미안하다.
언니가 근데 미안해?
얘가 죽어.
나 죽었어.
왜?
나도 맞았어.
너 맞아.
나 죽었어. 간다.
<laughs> 아, 진짜 귀엽게 생겼어.
무섭게 생겼어.
야,
나는
야, 하지 마.
됐어?
응?
응?
야, 씨, 밑으로 떨어지면 어떡해. 그럼 내가 시연을 근데 계속 부활 중.
언니 우리 부활 두 개 있어.
뒤.
뭐야, 언니 벌써 얻었어?
응, 넌 이미 어두웠는데?
언제 얻었어? 언니 우리 15분, 우리 10분 뒤에 그로우 가든 가야 돼. 뭐야, 미로야? 아, 점프이 왜 이렇게.
죽었다. 누나 언니 이제 두 개밖에 안 남았죠.
뭐가? 부활?
음.
이엔이 부활이 몇 개 남았는지 모르겠어. 아, 조용. 언니 그때 다 왔어?
아니, 그 사다리 타려다가 구멍으로 빠져버렸어. 이거 사람이 진짜 참 불편하시네요.
아니, 사람 가는 구간을 저쪽을 설치하고 싶어. 이엔이 왔다. 이거 니 CL 아니죠?
빨리 와.
나와, 이 자식아. 저 CL에 트롤을 하기 시작한다.
안 가.
아!
작작 나와, 진짜. 계속 나와.
좀, 뭐, 쫌쫌이 어딨어?
솔직히 안 돼. 와.
양념치킨 맛있었다.
우와. 분명히 다. 아니, 근데 그거 되게 겉바속촉이었어. 되게. 그치? 안에가 되게 뭔가 되게 기름져가지고.
과연 시를 낄까? 꼈다.
어, 나, <laughs> 아이씨.
꼈어.
<laughs> 기다려.
<laughs> 꼈어.
기다려, 기다려.
꼈어.
사라질 때까지.
<laughs> 나, <laughs> 뭐 사야 돼.
<laughs> CL. 근데 걔 왜 이름이 CL이 됐어?
실인가?
네? 니가 걔 이름 지어준 거야? 어. 언제 CL이야? <laughs>
아!
시간 지나면 안 돼.
으쩌, 으쩌, 으쩌. 어.
여기서 할아버지 목소리. 버스 좀 눌러줘요.
오면은 바로 여기서 할아버지 목소리가 나오는 것이다.
다시 누르지 마시고.
아. 아.
아, 뭐 이상한 거 떴는데?
뭐 떨어졌.
어디까지야? 아, 저기까지구나. 어떻게 점프해? 갈 수는 있지만.
에바야. 어, 언니, 꿀팁 알았어.
왜?
그러니까 얘네들이 이쪽까지는 안 와.
그렇네.
오.
아, 근데 아니야. 얘가 여기 있잖아. 그러니까 어디를 가든 일단 망했다.
응?
떨어지기 쉬워요. 그렇게 막 빨리 사라지진 않죠.
쉬워.
도대체 언제 끝나?
그렇게 몇 개월이 지난 후.
잘 봐라. 내 집까지
주인이 나를 뭐라 할 거. 나 죽었다.
<laughs>
<laughs> 어, 사망?
아, 그럼 말고.
그렇게 <laughs> 부활을 시도하던데. 언니, 우리 5분 남았어.
성공했다.
5분 뒤에 가자.
<laughs> 이윤이가 아주 높은 자세가 있어.
이야. 아, 동시?
응? 어떻게 가?
빨리 와. 오라고. 주인. 오, 언니. 언니, 보상 얻어.
아, 에.